자, 이번에는 신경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신경에서 보시면요, reflex arc, 반사궁입니다. 반사궁. 자, 여기서는 reflex라는 것은, 반사라는 것은 우리가 그 무의식 반사, 의식 반사가 있죠. 무의식 반사는 뭐냐면 무릎 반사가 보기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몸을 위험으로부터 보호하는 것이 뭐냐면 반사의 주된 임무죠. 자, reflex arc라는 것은 뭐냐면 자극이 주어지면, 자극이 무릎 반사에 자극이 주어지면 자극이 무릎을 거쳐서 척추를 거쳐서 다시 무릎으로 이어지는 그 경로를 뭐냐면 반사궁이라고 합니다. Reflex arc, 그죠? Interneuron, 중간신경세포죠. 중간신경세포. 자, 여기서 보시면 sensory neuron은 뭐냐면 감각 뉴런이에요. Interneuron, 중간신경세포입니다. Motor neuron, 이것은 운동 뉴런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reflex arc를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자, 그 다음적으로 단어로 넘어가면요. Interneuron, 그죠? Spinal cord, 척추, 척추 속에 들어있는 것이 뭐라고요? 척수라 그럽니다. 척수. 그 다음에 jerk, 급격히 움직이다. Refractory period. 자, refractory period는 뭐냐면 신경에서 전기가 흐른다고 했습니다. 그죠? 이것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 아주 그 내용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신경에 전기가 흐르는 그 메커니즘을 조금 아신다고 가정을 하고요. 그래서 설명을 드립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여기가 휴지기죠. 휴지기. 마이너스 70mV예요. 그 다음에 여기가 뭐냐면 탈분극이죠. 플러스 마이너스 위치가 바뀝니다. 그죠? 여기가 뭐냐면 재분극입니다. 원래 상태로 되돌아가죠. 여기가 뭐냐면 refractory period, 불응기라 그럽니다. 그래서 이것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The vesicle, 기포, 소포 이런 것은 뭐냐면 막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작은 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뉴런과 뉴런 사이에 이런 vesicle, 소포가 깨트려지면서 무엇이 분비됩니까? 호르몬, 아세틸콜린 같은 호르몬이 분비가 되죠. 그래서 기포, 소낭이라고 소포가 되겠습니다. 저 vesicle.
Fuse with. 자, 녹이다 라는 뜻이고요. Vitreous humor. Vitreous humor라는 것은 유리체의 그 막을 말합니다. Vitreous humor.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요거는 눈동자에 관련된 거예요. 자, 다음 슬라이드에서 눈동자에 관련한 그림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무래도 여기서 중요한 것은 신경에 관계된 것이니까 reflex arc, 그죠? 반사궁, 그죠? 자, 그 다음에 refractory period, 불응기. 요거는 정도는 알아두셔야 되겠죠. 그래서 reflex arc, refractory period, refractory period. 그래서 이 두 개 정도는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슬라이드에서 눈의 구조에 대해서 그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